지난 수십 년 동안에 <clears throat> over the last several decades, scholars, 학자들은 have developed, 개발했대. Standard, 표준을. 뭐에 대한 표준이냐면 어떻게 가장 잘 만들어내고 정리하고 제시할까 그리고 보존할까. 뭘? 디지털 정보를 미래 세대를 위해서. 어떤 정보를, 그러니까 정보, 디지털 정보를 어떻게 미래 세대에게 만들고 정리하고 전달해서 보존해 줄까에 대한 그런 표준을 개발했대. 일단 소재가 뭐야? 디지털 정보야. 이 디지털 정보를 어떻게 전달할까? 를 개발해왔대. 표준, 기준을. What has remained, 여전히 남아있는 거예요. Neglected, 무시된 상태로 남아있는 게 for the most part, 대부분의 경우에. 하지만 근데 여기 지금 연결사가 있죠. 그러니까 하지만 여전히 무시된 채 남아있는 것, 대부분의 경우에 여전히 무시된 채 남아있는 것이 바로 욕구래. 어떤 욕구야? 사람들의 욕구야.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욕구가 무시되고 있다 이 말이야. 뭐라고? <clears throat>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욕구가 무시되고 있다고. 무시되고 있다 이 말이야. 무시되고 있다. 그러니까 어떤 디지털 파일이 있어요. 근데 정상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디지털 파일 볼 수 있죠. 근데 시각 장애인이면 그걸 못 보잖아. 맞아? 그럼 뭘로 만들어야 될까? 이거 점자는 책인 거잖아. 디지털 파일이야. 디지털 파일을 점자로 만드는 건 어렵잖아. 쉽게 음성 파일로 만들면 되겠죠. 맞잖아.
네.
아. 그래서 그 결과적으로 많은 그러한, 그렇지 않으면 가장 가치 있는 디지털 자원이, 어? 가장 가치 있는 그런 디지털 자원이 뭐하고 있대? 아, useless, 무용지물이 된대. 쓰잘데기가 없게 돼버린대. 쓸모없게 돼버린대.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이야? Who are deaf or hard of hearing, as well as for people who are blind, have low vision or have difficulty distinguishing particular colors. 다 어떤 사람들이냐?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야? 장애인들이죠. 장애를 가진 분들이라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 귀가 안 들리시거나 청각장애 있고 또는 듣는 것이 어려워. 듣는 게 어렵거나 장애인이라고. 장애. 또 시각장애인이거나 또는 낮은 시각, 시각장애. 아, 완전히 100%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시력이 너무너무 안 좋다고. 네. 예를 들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이야 시력이. 또는 어려움 갖고 있어. 구별하는데 특정한 색깔. 뭐라고 하냐 이걸? 색맹이라고 하죠. 아, 적록 색맹 들어봤잖아. 빨간색하고 녹색 구별 못한다고. 그러니까 이런 특정한 색깔을 구별하는데 어려워요. 색맹이죠. 그러니까 이런 장애인분들에게는 이런 디지털 자원이 쓸모가 있어 없어? 쓸모가 없게 돼버린다 이 말이야. 잠깐만. 그래서 지금 그렇지 않으면 뭔 말인데?
앞에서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욕구가 무시된다고 했잖아. 그러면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무시가 아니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욕구가 무시되지 않는다면 이 말이야. 더 쉽게 장애인분들을 고려하면 이 말이라고. 맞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러니까 디지털 파일을 음성 파일로 바꾸면 이거죠. 맞아? 맞아? While 뭐뭐 있지만 이 전문가들이 어떤 전문가들이냐면 working in educational technology and commercial web design, 그러니까 교육 기술과 상업용 웹 디자인에서 일하고 있는 이런 전문가들인 have made 만들었대. 상당한 progress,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대. 뭐하는 데 있어? in meeting 충족시키는 데 있어서 the need 그 욕구를. 그러한 사용자가 누구야? 장애인분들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장애인분들, <clears throat> 그런 장애인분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데 있어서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다. 그럼 이 사람들은 무시한 거야? 받아들인 거야? 그 욕구를? 장애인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데 있어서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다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잘한 사람들이죠. 어? 이 전문가들. 네? 이 전문가들은 잘한 사람들이라고. 디지털 파일을 음성 파일로 바꾼 사람들이라고. 욕구를 충족시켰으니까. 시각장애인의 욕구를 충족시켰으니까. 잠깐만, 이걸 좀 더 쉽게 만들면, 그러니까 여기는 장애인분들이잖아. 그 봐봐. 이렇게 이해가 되죠? 봐봐. 장애가 없다면 가장 가치 있는 디지털 자원이라고. 맞아? 내가 장애인이 아니라면, 내가 눈을 앞에 볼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디지털 파일 볼 수 있다고. 근데 엄청나게 중요한 가치 있는 자원인데 내가 지금 눈이 앞에 안 보이기 때문에 그 자원을 이용하지 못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무시되는 거니까 무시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장애인, 그러니까 이게 해석하는 방법이 이렇게 봐도 되고 다 똑같은 말이야 어차피. 오케이? 지금 이 otherwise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잘했다고. 상당한 진전을 했다고. 이 사람들은 잘했다고. 욕구를 충족시켰다고. 장애인들의 욕구를 충족시켰다고. 그렇지만 잠깐만, 양보의 부사절이야. 자, 봐봐. 일부 사람들은 잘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잘했죠. 그렇지만 some scholars, 일부 학자들이야. Creating digital project, 디지털 프로젝트를, 디지털 자원을 이런 만드는 이런 학자들이 all too often, 너무나 자주, all too often, 너무나 자주 fail, 실패한대. 너무나 자주 실패한다. 너무나 자주 실패한다.
이 학자들은, 디지털 자원 프로젝트를 만들어내는 이런 학자들은 너무나 자주 fail 하지 못한다, 실패한다. Take these needs, 이러한 장애인분들의 요구를 take into account가 뭐뭐를 고려하다는 뜻이야. 뭐라고? 뭐뭐를 고려하다. Take A into account, A를 고려하다. 오케이? 장애인분들의 욕구를 고려해 못해? 일부 학자들은 고려하지 못하고 있다고. 음성 파일로도 만들어줘야 하는데 음성 파일을 안 만들어버린다고. 오케이? 이러한 상황은 would be much improved. 훨씬 개선될 거야. 많이 개선될 거야. 만약에, 잠깐만, 이 문장 엄청 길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if절이야. 만약 뭐뭐라면. 만약에 더 많은 프로젝트가 embrace 받아들인다면 그 생각을. 근데 그 생각이 어떤 생각이냐면, 어떤 생각을 받아들인 거냐면 우리가 항상 keep in mind, keep in mind가 뭐뭇을 염두에 두다, 명심하다는 뜻이야. 우리가 명심해야 돼. 가장 큰 가능한 사용자를 명심해야 돼. 그럼 여기서 봐봐. 가능한 가장 큰 사용자라는 건 일반인들만 이야기하는 거야? 이 글에서는 뭐도 포함시켜야 돼?
장애인.
장애인분들도 포함시켜야 한다고. 가장 큰 이런 사용자도 다 고려해야 돼. 근데 뭐 할 때? 뭐 할 때? 우리가 만들 때, 의사결정을 내릴 때 장애인분들도 다 고려해야 돼. 그러면 컴마 치고 ing 분사구. 그리고 보장하면서 뭘 보장하냐면 우리의 최종 제품이 어차피 디지털 제품이죠. 우리의 최종 제품이 충족시키도록 뭐를 그 need 욕구를, 장애가 있는 사람들, 장애가 있는 분들의 그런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을 한다고 보장하면서. 근데 뭐뿐만 아니라 B as well as A, A뿐만 아니라 B도, 뭐뿐만 아니라 장애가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누구야? 일반인들이죠. 어? Those without disability. 오케이? 장애가 없으신 그런 분들. 일반인들이라고 뭔가. 장애가 없는 분들뿐만 아니라, 오케이? 장애가 없는 분들뿐만 아니라 장애가 있는 그런 분들의 욕구를 이래 제품이, 디지털 제품이 충족시키는 것을 보장하면서 우리가 의사결정을 내릴 때 우리가 항상 명심해야 돼. 이 가장 큰 가능한 사용자를 명심해야 된다 라는 그 생각을 받아들인다면 이 상황이 어떻게 된다? 나아질 것이다. 개선될 것이다. 이 말이야. 됐나요? 문장이 길고 복잡해. 잠깐 봐봐. 여기서 설명을 할게. 지금 이 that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보이냐? That절. 동격의 that, 접속사 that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근데 그 안에서 이때 이 as가 시간 부사절이야. 시간 부사절이 여기서 존재해. 이렇게 존재한다고. 맞냐? 어? 그 다음 여기에 또 뭐가 있어? 여기 뭐가 있어? 컴마 찍고 ing 분사구까지 껴있다고. 어마어마하다고. 지금 다 동격의 that절 안에서 일어나는 상황이야.
다시 한번 해석할게. 다시 한번 해석한다. 이 상황이 더 많이 개선될 거야. 만약에 더 많은 프로젝트가 그 생각을 받아들인다면. 당연히 이 프로젝트가 뭔 프로젝트냐? 디지털 프로젝트야. 표시해. 더 많은 디지털 프로젝트가 받아들인다면 그 생각을 어떤 생각을 받아들여야 되냐면 우리는 명심해야 돼. 가장 큰 가능한 사용자를 명심해야 돼. 라는 생각. 근데 뭐 할 때? 뭐 할 때 고려하는 거야? 뭐 할 때? 우리가 의사결정 내릴 때. 그리고 콤마 찍고 ing 분사 뭐 하면서 보장하면서 우리의 최종 제품이, 우리의 최종 디지털 제품이 장애가 없는 일반인들, 장애가 없는 일반인들뿐만 아니라 장애가 있으신 그런 분들의 요구를 우리의 디지털 최종 제품이 충족시킨다라는 것을 보장하면서, 됐나요? 보장하면서 의사결정을 내릴 때 가장 많은 사용자를 명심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받아들이면, 그렇다면 이 상황이 개선될 거라고. 됐을까? 오케이. 요약문이야. <clears throat> 요약문. 장애가 있는 분들의 이 욕구, 장애가 있는 분들의 이 사람들의 요구가 have often been overlooked. 뭐한데? 종종 간과되었다. 무시되었다 이거죠. Ignored. 무시됐어. 종종 간과 무시돼. 어디에서? 어디에서? 디지털 프로젝트에서. 근데 앞문장 전체. 근데 그 이 내용은 장애인분들의 요구가 무시된다. 장애인분들의 요구가 무시된다. 라는 그 내용은 could be changed. 변화될 수 있다. 뭐에 의해서? By adopting, 채택함으로써 inclusive design. 뭐야? 포괄적인 디자인을 채택함으로써. 이 inclusive, 포괄적인이 뭔 말이야? 일반인뿐만 아니라 누구도 포함시키는 거야? 장애인분들까지 다 포용하는 그러한 이 디자인을 채택한다면, 채택함으로써 이 앞에 있는 상황이 변화될 수 있다고. 됐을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거죠. 예. 그러니까 포괄적인 디자인, inclusive 쓸 수 있어야 돼. 잠깐, 여기다 뭐 하면 안 되냐? 이거 정반대 단어가 뭐야? 배타적인 이란 뜻이야. 제외하는, 배타적인. 배타적인 디자인 하면 안 된다고. 배타적인 디자인이라는 건 일반인만 고려한다는 거야. 오케이? 포용적인 디자인. 포용적인 디자인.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embrace, 그 생각을 포용한다. 받아들인다. 이거 똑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생각, 잠깐만. 잠깐 봐봐. 가장 가능한 사용자를 고려한다. 그러니까 장애인분들도 포함시킨다 이거죠. 그러니까 아까 전에 inclusive에 대한 단서 이야기하는 거야. 지금도 마찬가지죠. 이 사람뿐만 아니라 정상인 일반인뿐만 아니라 장애인분들의 요구. 그러니까 이것도 뭐야? Inclusive죠. 기다려요.
그다음 이것도 지금 뭐냐? 충족시키는 데 있어서 일부 학자, 이 전문가들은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다고. 충족시키는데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다. 이것도 뭐야? Inclusive라고요. 맞죠?
네.
다 inclusive라고. 이거 지금 다 포용하는 거잖아. 장애인분들도 다 포용하는 거니까. 어법 좀 볼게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전치사에 대한 명사죠. 집중해. 의문사, to부정사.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야. 다 명사구입니다. 명사 덩어리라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근데 이 병렬이라는 게 지금 to create, to organize, to present, and to preserve라고. 다 이게 다 병렬이라고. 오케이? 자, 여기 좀 이상한 게 있는데 잠깐 봐봐. 자, 봐봐. 집중해줘, 제발. 지금 이게 보어고 이게 동사고 이게 주어야. 원래 대부분의 관계대명사절은 단수 취급하거든요. What. 근데 여기서 지금 are를 썼어요. 어? 그 말인즉슨 지금 이게 주어, 이게 동사, 이게 보어예요. 지금 needs야. 주어가 단수야, 복수네? 주어 복수네? 그러니까 뭘 썼다고? are 썼다고. 근데 이렇게 생각을 안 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되거든요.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 안 하고 그냥 쉽게 선생님 제가 배울 때는 봐봐. 이 what이라는 게 관계대명사 what이라는 게 잘 봐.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다고 배웠어요. 근데 이 the thing이라는 게 지금 단수잖아. 근데 이게 the thing도 되지만 the things도 된다고 배웠거든요. 그것도 가능해. 그렇다면 이게 지금 주어가 되는 거야, 그러면. The things 하면 이게 주어가 되는 거야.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파고 들어가 보니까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무시된다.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봐봐. 원래 문장이 이 장애인분들의 요구가, 봐봐. 장애인분들의 요구가 are neglected야. 원래 그냥 단순히 이 문장이었어. 장애인 봐봐. 장애인분들의 요구가 무시된다. 이 문장 이나 여기서 나와 있던 장애인분들의 요구가 대부분의 경우에 여전히 무시되는 것이다. 이 문장이나 의미는 똑같아. 근데 이렇게까지 쓴 이유는 뭐냐면 이걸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야. 이 주어를 강조하려고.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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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되는 것은 바로 장애인분들의 요구가 무시되고 있다. 이 말이야. 이걸 강조하려고 이렇게 쓴 거야. 됐나요? 이렇게 이해하면 돼.
그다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people 꾸미니까 뒤에 동사 나왔어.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이거 마찬가지 동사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꾸민 거죠. 그다음 have difficulty ing. 잠깐만. have difficulty ing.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반드시 ing 써야 돼. 시험지 뭐야? to 부정사 하면 안 돼. 여기에 to distinguish 하지 말라고. 여기에 to 부정사 하면 안 된다고. To distinguish 하면 안 돼. 잠깐만, 또 하나 봐봐. difficult to ing냐? difficulty ing냐? 봐봐. 뭔 차이야 근데? 선생님, difficult 하고 difficulty 차이가 뭐죠? 어? difficult가 뭐야? It is difficult. 어려운이란 형용사죠. difficulty는 뭐야? 어려움이라는 명사죠. have는 뭐뭐을 갖다죠. 뒤에 뭐가 필요해? 목적어가 필요해. 목적어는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명사가 나와야 한다고. 그러니까 반드시 difficulty 쓰라고. difficult 하지 말라고. 이게 서술형에서 실수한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이 강조하는 거야. 어떤 학생이 difficult를 써버렸다고. 그리고 점수가 깎였다고. 오케이? difficult 쓰지 말라고. t라고. y 붙이라고. 그 다음 지금 주어 동사 자리가 멀어. 봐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공부를 하다 보면 문장 구조 분석을 안 하면 자기가 할 수 없다면 봐봐. 학교 시험에서 이걸 예를 들면 그냥 work로 바꿔놔요. 이렇게. 봐봐. 전문가들은 일한다. 이 교육적인 기술적인 교육적인 기술과 그다음 상업용 웹 디자인에서 일을 한다. 그리고 만들었다. 이렇게 돼버린다고. 근데 봐봐. 지금 일단 work를 쓰면 되냐 안 돼? 안 돼. 왜냐면 여기 지금 정확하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동사야. 근데 여기 또 다른 동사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다 지금 work를 못 쓴다고. 주어 동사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돼. 야, 지금 현재 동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앞에 있는 professional 꾸민다고. 이해했어요?
네. 네.
In ing는 뭐뭐 하는 데 있어서라는 뜻이야. 뭐뭐 할 때 똑같은 말이야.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뭐뭐 할 때 in ing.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양보의 부사절이죠. 뭐뭐이지만 뭐뭐이지만 한 다음에 부사절 나온 다음에 뒤에 주절 나온다고. 마찬가지로 이 학자들이 일단 create 하면 돼, 안 돼? create 동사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여기에 동사가 있잖아 지금. 실패한다. 이러한 욕구를 고려하는 것을 실패한다고. 그 다음 fail이라는 동사는 반드시 뒤에 fail to 부정사야. 시험지가 뭐야? ing야. fail ing 하면 안 돼. 일단 taking 하면 안 된다고.
그 다음 잠깐 수일치 이야기 안 했는데 당연히 고려해야죠. Professionals, 전문가들이야. 복수죠. 복수니까 반드시 뭐 써야 돼? have 써야 한다고. 시험 문제 뭐냐? has 하면 안 되고. 지금 여기 나오는 일부 학자들 주어가 복수죠. 뭐 써야 돼? fail 해야죠. 뭐 하면 안 돼? fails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그럼 이런 상황이 개선되는 거니까, 이런 상황이 개선되는 거니까 be improved, be p.p. 수동태. 아까 지금 여기는 이야기했죠. 왜? 내가 지금 문법적인 거 다 이야기했잖아. 하나만 이야기할게. 이 that이 지금 뭐야? 이 that은 뭐야? 이 that은 동격 that이다. 절대로 동격 that은 접속사 that이야. 뒷문장이 완전해. 그래서 여기에 지금 관계대명사 which도 안 되고 관계부사, 다시 관계부사 where도 안 된다고. 관계대명사 which 안 되고 관계부사 where도 안 돼. 여기는 동격 that 접속사 that밖에 안 된다고. 이 아이디어를 풀어서 설명하는 동격 that 접속사 that이야. 여기다 써버려요. 이 ensuring은 보장하면서, 밑에서 분사구문 해석할 때 뭐 하면서, 보장하면서라고 해석하면 돼. 이 that절에 대한 내용은 보장하면서. 그다음에 지금 주어가 야죠. 그 요구들. 주어가 복수니까 have 써야 한다고. 일단 has 하면 안 돼. Have been overlooked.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수일치도 있지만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죠. be p.p. 수동태죠. 맞아요? 지금 이 요구가 무시하다, 무시되다. 요구가 무시되는 거니까 반드시 have been overlooked라고. 오케이? 뭐 하면 안 돼? 이 been을 학교 선생님이 지워놓는다니까? 이게 없으면 안 된다고. 여기에 지금 have overlooked 하면 이건 능동이야. 무시했다라는 뜻이 돼버린다고. 간과되다가 돼야 되니까 been overlooked라고. 그다음에 <clears throat> 변화될 수 있다는 be p.p. 수동태 could be changed. 그러니까 adapting이죠. 뭐 하면 안 돼, 여기다? Adapt 하면 안 되죠. Adapt는 뭔 뜻이야? 적응하다, 적응시키다는 뜻이야. Adapt 하지 말라고.
이거 하면 안 된다고. 그 다음 여기가 마지막인데 <clears throat> 여기에 5번 문장은 뭐래? 가정법 과거래. 현재 사실을 반대로 가정하는 가정법 과거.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주어 조동사 과거형, 동사 원형. 5번 문제. 이거 봐봐. 자, 가정법이 어떻게 쓰였냐면 여기에 여기가 주어 나오고 여기가 주절이야. 먼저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 원형. 그 다음에 이게 뭐냐 지금? 이게 if절이라겠죠? 맞나요? 근데 그 안에서 만약에 더 많은 프로젝트가 embraced. 지금 시제가 뭐냐? 동사의 과거형이라고. 반드시 동사의 과거형 쓰라고. 현재 사실은 뭐냐? 현재 사실은 이런 장애인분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개선되지 않고 있다 이 말이야. 이게 현실의 사실이야. 현재 사실. 오케이? 현재 사실은 장애인분들의 요구를 받아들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개선되지 않는다. 이게 현재 사실이야. 근데 이 현재 사실을 반대로 가정한다고. 가정법 과거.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장애인분들의 요구를 고려한다면, 받아들인다면 개선될 것이다. 됐을까?